그 다음에 그 애로사항입니다. 문자 회신이, 문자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. 문자를 받으시면 뭐 선배님들만 연락 안 해주시는 게 아니라 후배들도 정말 회답 안 하고, 문자 비용이 공개해드리면 나중에 홈페이지에서 한번 보시면은 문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. 그 일하는데 우리 사무국의 사무총장과 사무처장이 닷새 동안 12시 이전에 집에 들어가 본 적이 없습니다. 이거 준비하느라고. 도와주시는 방법은 뭐 다른 거 못 도와주셔도 문자 회신이라도 난 못 가, 난 가. 이렇게 회신을 해주시지 않으면 문자 비용이 한 건에 16원씩 엄청나게 많이 나가요. 문자 회신을 좀 열심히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신년 하례사 치고는 실무적인 부분으로 말씀을 올렸는데 애로가 너무 많아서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. 지금 몇 가지 좋은 거를 자세한 거는 좀 이따 사무총장이 얘기할 때 그 시간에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그때 해주시고요. 개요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동문들이 사업을 개시하기 전에 세무상담이라든가 현재 세무사하고 하고 있는데 그 밑천을 드러내고 말하기가 참 곤란한 문제들이 있습니다. 사업을 하다 보면. 그래서 세무사 회계사가 많아서 세무회계 법률 서비스단을 구성을 하겠습니다. 지금 조직하고 있고 하겠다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참석하신 변호사들이 제가 보기에도 한 4명 되는데요. 집행부에 변호사들도 많이 집어넣어놨습니다. 제가 일일이 총장, 사무처장 데리고 후배, 선배님 다 찾아다니면서 일일이 섭외 다 했습니다. 말 못할 사정이 있을 때 변호사를 선임하면은 돈이 몇백만 원 듭니다. 선임하기 전에 속 시원하게 의논할 수 있는 변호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 법률 서비스단을 구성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의사들은 좀 말을 안 듣는데 그 치과 의사는 지금 확보돼 있고 그렇습니다. 임플란트를 상의한다든가 우선 뭐 속 시원한 뭐 이게 장사 속이 아니고 속 편하게 내 이빨을 내가 어떻게 앞으로 관리를 하고 내가 하는 게 좋겠는가 하는 그 견적 받아보는 것도 용이하게 할 수 있도록 의료 서비스단도 구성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기쁜 소식입니다. 상조 서비스단을 구성을 했습니다. 누가 상을 당하면 동문회에서 공식 문상을 하기로 결정된 사안에 대해서는 두 번째 날 7시에 우리 동문들은 7시에 거기를 갑니다. 이거는 뭐 언제나 문자를 안 치더라도 7시에 가면 동문을 거기 가서 문상도 하면서 동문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대단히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6시나 6시 반부터 11회 배생 동문이 살레시오 상조단 해가지고 완장과 깃을 메고 우리 동문들이 오면은 우리 동문이 있는 자리로 다 안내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할 겁니다. 거기를 보조해 줄 수 있는 후배는 저희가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현대상조 프리드의 관여하는 지구소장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자기 직원 데리고 우리가 의뢰하는 분에 대해서는 그 상조 서비스를 그렇게 할 겁니다. 배생 동문 잠깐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하시죠. 네. 11회 현대프리드 배생 동문입니다.
반갑습니다. 앞으로 자주 뵙기를
자주 배우면 안 되지. <laughs> 돌아가시란 말이야.
아니, 상으로 자주 뵈는 게 아니고
우리나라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지 돼. 자주 뵙기를 바라지 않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 배생입니다.
그 다음에 끝으로 조금 이따 그 후배 하나 시켜서 회랑을 하나 돌리겠습니다. 우리 동문들이 가지고 있는 콘도 안 쓰거든요. 5년 지나면 콘도 싹 수거해서 서로 바꿔 쓸 수 있도록 좋은 일 하는 그런 그 콘도 서비스, 콘돔은 아니고요. 콘도 서비스 하겠습니다. 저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내놓도록 하고요. 콘도를 제공치 않고 쓰시는 다른 그 동문들은 사용료를 3만 원이나 5만 원 동문에 좀 기부할 수 있는 그런 풍토를 가지면 누구나 콘도를 가지신 분이나 안 가지신 분이나 콘도 한 20개쯤은 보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쪼록 올 한 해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